기술을 막을 장벽은 앞으로도 아무도 없습니다. 이십여 년 전 대기업 그룹조차 생각지도 못했던 첨단 반도체 조립 생산을 국내 최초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생산업체로 발돋움한 중견 기업이 있습니다. 아남산업입니다. 이번 주 초점 인물에 오로지 기술 제일을 고집스레 지켜왔던 아남산업 김주진 회장으로 선정했습니다. 취재 정혜승 기자입니다.
외길 이십오 년, 지난 육십팔 년부터 오로지 반도체 조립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꿈을 키우며 정성을 쏟아온 올해 쉰여덟 살의 김주진 회장의 아침은 컴퓨터 앞에서 시작됩니다. 밤새 미국과 필리핀, 유럽 등에서 들어온 시장 정보를 점검하고 각종 지시사항을 컴퓨터로 전송합니다. 회의를 싫어하는 경영인 김 회장은 회의를 해가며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그 시간에 일 분이라도 빨리 고객의 구매 성향을 분석하고 보다 신속하게 제품을 생산하는 데 최고의 목표를 두는 기업인입니다.
예를 들면 품질에서는 품질을 한다는 국제 수준의 품질을 한다는 건 결국 기술 분야에서 우리가 국제 수준을 유지해야 됩니다. 어느 나라하고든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기술 수준을 유지해 줘야 됩니다. 또 고객 관리만 하더라도 처음에 양산으로 갖다 팔아서 그냥 끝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걸 다음 모델을 만들고 그런 원하는 품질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발이나 오징어를 수출하던 육십팔 년 당시 세계 속의 기업으로 자리 잡기 위해 미국의 현지 법인을 세워 시장 개척에 나섰고 오로지 기술 개발에 필요한 시장 정보 수집에 몰두했습니다. 이익금이 남는 것을 챙기기보다는 생산시설과 연구개발에 투자했습니다. 이러한 고집스러움이 지금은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출의 효자 기업으로 발전하게 했고 선진국의 삼백여 개 업체에게 수출을 할 뿐만 아니라 백육십만 달러의 기술 사용료까지 받는 기업으로 성장하게 했습니다. 기업의 국제화는 금융과 수출 제도가 국제화될 때 가능할 것이라며 수출 환경이 개선되어야 한다고 강조하는 김 회장은 앞에 나서 말하기보다는 이천 년대 세계 오백 대 기업 진입을 목표로 나름대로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묵묵히 오늘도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혜승입니다.